저는 큰일 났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스님께서는 no라고 하셨고 빼기를 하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자꾸 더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더하기일까? 여러분들이 더 예쁩니다. <laughs> 네. 근데 스님께서 그걸 눈치를 채셨는지 오늘 법문하실 때 또 총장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또 역할을 또 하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빼기 하려고 하는데 자꾸 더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뭐지? 제가 큰 거 하나 얻었습니다. 여러분, 나는 무엇이 되고 싶다. 그 생각을 내려놓으면 그것보다 더한 게 옵니다. 예, 저는 이번에 그걸 배웠고요. 제가 여러분 너무 예뻐 보이는데요. 이것을 어떻게 가볍게 예쁘게 내가 보고 어떤 에너지를 전해줄까 그런 고민이 살짝 생겼습니다. 근데 저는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은 저는 여러분들 표시나지 않게 어떤 아주 멋진 바운더리 안에 여러분들을 싹 모았습니다. 표시나지 않게. <laughs> 왜 모았냐? 밖에서는 우리를 다 풀어놓습니다. 어떤 바운더리 모아놓으면 자기 규칙대로 하라고만 합니다. 그래서 저는 반대로 모으되 이 속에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자유롭게 실수도 많이 하고 웃기도 많이 웃고 울기도 많이 울고 저 상대도 많이 미워도 하고 많이 미워하다가 예쁘게도 하고 저는 이 속에서 여러분이 다 하라고 하신 겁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경험하셨을 때 얻는 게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스님께서 저를 이 공부를 시킬 때 제가 마지막에 얻은 것은 아, 이것이 진정한 자유고 이것이 내가 가야 될 길이고 이 속에 어마어마한 원리가 있다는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제가 스님한테 받았던 교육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쓴 겁니다. 절대 스님께서 제가 옆으로 나가도 말씀 안 하십니다. 가만히 지켜보고 계십니다. 하지만 나중에 제가 알게 됩니다. 아, 스님의 큰 뜻이 무엇이었고 그 스님의 바운더리 안에서 내가 얼마나 재미있게 놀았고 천진난만하게 놀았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예. 근데 그 천진난만함이 결국 마지막으로 맑음으로 이어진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런 걸 선물하고 싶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은 충분히 그렇게 되시리라 믿고 저는 스님한테 이 교육을 받았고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 스스로도 아마 이런 일이 이루어질 거고요. 저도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이 스님한테 왔지만 지금은 여러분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사회생활 속에서 처음에 각자 우리 개인이 너무 외로워서 왔지만 아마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서도 저보다 더한 인연들이 함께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